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언약의 말씀들은 나의 구원을 위해 행하신 실제적인 일들입니다. 나는 죄와 사망의 저주, 세상의 문제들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위해 더 이상 내가 치러야 할 값은 없습니다. 나의 구원과 성장과 비전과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유업으로 주신 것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받습니다. 내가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 그 영원한 효력이 내 영혼과 삶에 실제적으로 나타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열매를 봅니다. 나는 믿음의 말과 행동으로 그 열매를 나의 삶에 불러냅니다. 나는 말씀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과 계획을 찾아서 누리는 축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나는 감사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랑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나는 문제와 고통 속에서 감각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길 거절하며 말씀을 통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며 덧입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나에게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나는 예수님을 살게 한 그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에 살리고 일으키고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할렐루야.